거리 곳곳에 내걸린 후보자 현수막부터 차량을 동원한 선거운동회, 선거 노래, 그리고 선거 진영의 수많은 인력들까지 돈이 많다고 해서 선거에서 유리한 건 아니지만 이 선거 활동은 돈이 없으면 사실상 어렵습니다.
지방선거 출마 후보들은 얼마 정도의 선거 비용을 쓰는지 안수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공직선거 후보자는 후보자 등록 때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금을 내야 합니다. 무분별한 후보 난립을 막기 위한 법적 장치입니다. 선거 종류에 따라 액수는 다른데 부산시장 등 광역자치단체장 선거는 오천만 원, 기초자치단체장 선거는 천만 원, 시의원 삼백만 원, 구의원 이백만 원을 내야 합니다. 예비후보 등록을 할 때도 기탁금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합니다. 가장 많은 돈이 투입되는 건 선거운동 비용입니다. 공직선거법은 큰 돈을 투입해 선거운동을 할 수 없도록 선거비용 상한선을 규정하도록 했습니다. 선거비용 제한액은 인구수와 읍면동수, 물가 상승률 등을 기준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산정합니다. 이번 부산시장 선거 제한액은 한 후보당 십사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천팔백만 원이 줄었습니다. 기초자치단체장 선거의 경우 열여섯 개 구군의 평균 선거비용이 일억 오천이백만 원. 지역별로 보면 상당한 차이가 있는데 해운대구가 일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가장 많고 중구가 일억 천삼백만 원으로 가장 적습니다. 부산시의원 선거의 경우 선거비용 제한액이 평균 오천만 원이고 지역별 기초의원 선거는 평균 사천이백만 원으로 산정됐습니다. 득표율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지방선거의 경우 지방자치단체가 선거비용을 보전합니다. 득표율 십오 퍼센트 이상은 전액, 십 퍼센트 이상은 절반을 돌려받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당시 부산에서는 백팔십여억 원의 선거비용을 지자체 예산으로 보전했습니다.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